무예는 한치의 오차만 있어도 곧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기에 예리하면서도 정확해야 한다. 그래서 우리 무인들은 검을 잡기 전에 먼저 몸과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충심 수련을 강조했다. 그 맨손 검무가 바로 수벽치기인 것이다. 수벽치기는 다른 어떤 무예보다 자신의 내적인 수련에 치중하는 무예다. 다른 사람을 해하거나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행위는 결국 살법으로 우리 무예 기본 정신과는 어긋난다. 따라서 옛 무인들은 제자들에게 자기가 터득한 살법을 가르치는 것을 금기시했다. 가르치거나 배워서 알게 된 살법은 자신과 남에게 언제든 흉기로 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.
소리 없이 에워싸는 적막, 말없이 나리어 고요가 드리우는데 뜨락에 넘쳐 가득 흐르는 빛, 설레이게 가슴에 스미어 허물어지니 문득 스쳐 지나는 날카로운 예지, 끝없이 뻗어나간 막막한 시공을 향하여 공허하게 우뚝 서 가슴을 비우나니 번득이는 섬광 허공을 가르고 정적을 비껴가는 바람소리에 흩어져 산산이 부서지는 칼 그림자, 헛되이 부딪히는 몸짓 사이로 어지러이 휘감겨드는 은빛 물결, 흔들리는 나뭇잎 잔잔한 그늘을 벼리고 한가닥 못내 겨운 미련이런가.